조선시대의 수도 한양이 큰 화재로 사라질 뻔했다는 거 알고 있었어? 때는 세종 8년 2월 15일, 지금으로 치면 탑골공원 근처 한양 남쪽 인순부의 종장룡의 집에서 불이 났어. 그런데 당시 불었던 북서풍 탓에 불길이 급속도로 확산됐지. 민가 2200채, 한양의 전체 가옥 중 14%가 불에 타버린 거야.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세종대왕은 왕세자와 강원도로 군사훈련을 가 있는 상태였어. 소식을 들은 세종은 급히 한양으로 출발했지만 불길은 걷잡을 수 없이 번져 종묘와 궁궐까지도 위험한 급박한 상황이었지. 결국 한양에 남아있던 소헌왕후가 만삭의 몸을 이끌고 현장을 지휘했어. 소헌왕후는 결단을 내려 관청과 창고는 포기하더라도 종묘와 궁궐만은 지키라는 명을 내렸지. 결국 소헌왕후의 진두지휘로 불길을 잡고 한양을 지킬 수 있었어. 그러나 이 화재로 수백 명의 사상자와 10,000명의 이재민이 발생해 한양은 큰 피해를 입었지. 그래서 한양으로 돌아온 세종은 바로 백성들을 보살폈어. 화재를 당한 백성들에게 곡식을 나눠주고 다시 집을 지을 목재와 기와 등을 무상으로 지급했어. 그리고 다시는 불이 크게 옮겨붙지 않도록 집과 집 사이의 도로를 넓히고 담장을 높이 쌓게 했지. 곳곳에 방화수로 쓸 우물을 파도록 하기도 했어. 그리고 가장 주요했던 것으로 불을 끄는 전문 기구인 금화도감을 설치했는데, 금화도감은 오늘날의 소방서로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로 설치된 소방기관이야. 이런 세종의 대응 덕분에 이후 불이 나도 이때만큼 큰 화재로 커지진 않았다고 해. 우리도 이런 세종대왕의 업적을 생각하며 자나깨나 불조심해야겠어.